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오늘은 또 날이 엄청 덥네. 오늘은 여러분들 또 돌아다녀야 돼요. 서울 쪽 나가서 몇 군데 들릴 거고, 포천 쪽, 의정부 쪽 뭐 여러 군데 가야 됩니다. 예, 가면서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아, 덥다 더워. 그러면 출발할게요. 네, 여기 거 이제 가지고 이동하겠습니다.
이때 지금 점심 거린다고.
아, 네, 이제 여기 물건은 외부 차량 하나 불러가지고 사무실로 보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 동평화로 좀 이동할게요. 여기 동평화 왔고요. 물건 가지고 내려오도록 할게요. 아, 네, 여기 도착했고요. 와, 이거 길죠? 길어. 저기 대봉 두 개 나와 있네요. 네, 이거 두 개 가져갈게요. 아, 네. 저는 이거 빨리 싣고 성신여대 쪽으로 또 가봐야 돼요. 그쪽 갔다가 또 다음 목적지 또 순차적으로 방문 드릴게요. 아, 또 오늘 하늘은 맑은데 엄청 덥네. 이것들하고 여기랑 이거랑 이 걸려있는 거는, 아, 네, 이제 여기 것도 작업 다 끝내서 가져왔습니다. 아, 이제 또 다음 목적지로 이동할게요. 아, 네, 여기 이제 살짝 끝냈고요. 네, 이쪽에선 픽업 다 잘 끝냈고요. 점심도 간단히 먹었습니다. 도봉구로 이동할게요. 네, 여기 이제 상차 다 끝냈습니다. 아, 네, 이제 저 사무실로 좀 복귀했고요. 내부 업무 보면서 오늘 마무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연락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